도시에 살다가 이렇게 시골 병원에 와보니까 이 시골 분들이 병원을 가는 길이 보통 힘든 일이 아니더라고요. 아침 일찍 첫 차 타고 나와서 가시는 분도 있고, 이분들이 그냥 청양 안에서 그냥 해결할 수 있으면은 아, 그게 훨씬 더 그 시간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정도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갖고 이곳 청양으로 이렇게 오게 됐어요. 청양군의 유일한 산부인과 의사이자 청양군 보건의료원장 김상경입니다. 네, 네, 굿모닝. 응급실. 어제 밤에 누가 근무했어요? 임영환 씨, 영환이하고 그 다음에 수영 씨. 네. 갑자기 응? 별일 없었어? 네. 어, 편안하게 지나갔고 어, 고생했어. 이제 얼른 집에 가서 쉬고. 오늘 몇 개? 열두 개. 음, 내시경 잘하고 어, 고생하고. 예, 실장님도 고생하시고.
안녕하세요.
단골 또 오셨네. 예. 하루도 안 빼놓고 오셔, 어떻게.
졸업장을 주든지 제대장을
예, 글쎄, 이거, 이거 딱 끝나는 날 제가 아주 딱 졸업장, 빛나는 졸업장 하나 드릴게. 예.
청양보건의료원 원장이자 산부인과 전문의인 김상경 원장. 올해로 부임한 지 육 년째를 맞는데요. 청양의 의료 문제에 누구보다 진심입니다.
청양군이 이제 일 년에 한 사백칠십 명에서 오백이십 명 정도가 죽어요. 그러니까 자연사를 하시는 거지. 근데 태어나는 거는 오십에서 칠십 명 사이예요. 그럼 일 년에 가만 냅둬도 사백오십 명씩 인구가 줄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제가 처음에 왔을 때는 삼만 천 명 정도 됐는데 지금은 이만 구천밖에 안 돼요. 어쨌든 소멸은 하지만은 건강 수명을 늘려서 어르신들을 조금 더 오래 살게 만들고, 또 여기 정주하는 사람들을 좀 여기 살게 만들고, 외국인이 와도 조금 이렇게 뭐 진료받고 이렇게 하는데 불편하게 없게 만들어 놓으면은 그게 조금 인구 감소하는데 억제를 하는데 조금 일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김 원장이 부임할 때만 해도 공중보건의 외에는 진료를 볼 수 있는 의사가 없었는데요. 내과를 비롯해 여러 분야의 전문의들을 초빙하면서 열두 개의 진료과가 생겼답니다.
여기가 왜 이렇게 사람이 많으냐면 정형외과 과장님 잘 보지. 여기 문창 과장님 내시경 참 잘해.
맞아요.
그래가지고 엄청 사람이 다 이리 오는 거예요. 뭐 물으면 근데 아이 그거 아니야 어찌고 그렇지 않고 아 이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정확히 일러주고 하니까.
원장 선생님도 새로 오셔갖고 유명하셔갖고 엄청 좋아요. 뭐 여기서 뭐 암 환자도 많이 많이 나와서 진짜 새로운 인생을 사신다는 분도 많아요.
네, 또 있어요?
예.
네.
네.
그건 또 뭐예요?
오이.
오이.
예, 오이. 이거
마을 주민이 보따리를 들고 왔는데요.
이게 뭐야, 이게?
그게 납작복숭아라고 그 희귀하는 거예요.
음.
그거.
제철 과일을 먹어갖고 내가 훨씬 젊어지는 것 같아, 여기 와서.
아유, 뭐.
고마워요. 응?
아유.
쉬운 일은 아니지. 이거 들고 오고 무겁게 와가지고 쉬운 일은 아닌데. 육 점 오니까 이제 까딱까딱
늘 환자들을 살뜰하게 챙기는 김 원장이 고맙기만 한 주민들.
잘 관리를 해가지고 삼 개월 있다 와가지고
그 마음이 전해져 김 원장도 더욱 세심하게 환자를 돌봅니다.
그 당 조절하기 위해서 적절하게 또 먹는 것도 좋고.
국민을 위해서 이렇게 욕보시고 저 또 저 이렇게 어려운데 건강을 좀 챙겨주고 계셔서 건강이 많이 저는 좋아졌어요. 그래서 보답하는 의미로서 집에 있는 과일 좀, 저 먹는 과일 조금씩 갖다 드리고 있습니다.
국적이 어디셔?
베트남
베트남? 베트남에서 오신 지 얼마나 됐어?
삼월 달에 왔으니까 육 개월 좀
그럼 뭐 한국말 잘 못하겠네? 그러면 베트남에서 결혼식 하고 온 거야?
예, 예.
음, 그 보호자분 화면 보이죠?
예,
이렇게 보면 여기 동그랗게 보이는 거 있죠?
예, 예.
이렇게. 요게 임신낭이에요.
아,
요게 생겨야 오 주야.
오, 오 주예요, 벌써?
예. 칠 주가 되면은 여기서 아기가 생긴 데서 심장이 빨깍빨깍빨깍 이렇게 하고서 심장이 뛰어요. 임신이 제대로 자궁 안에 잘 됐다 이 말이야. 그리고 요거는 아까 초음파 본 거 요게 자궁이고 요 동그란 게 임신낭이야.
예. 보통은 타 지역 가가지고 뭐 공주나 뭐 홍성 이런 쪽으로 많이 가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 일이 좀 바빠가지고 나갈 수가 없어서 그래서 간단하게 보건소에서 임신 여부를 좀 확인하려고 온 거거든요.
행복해요. 네. 기분이 많이 좋다.
삼십 년 넘게 산부인과 의사로 일해오며 수많은 임신부를 만났지만 청양에서 만나는 임신부들은 유난히 더 반갑고 마음이 쓰인다고 해요.
잘 컸어요. 크기도 괜찮고. 지금 이런 지역에서 산모를 보면 제일 먼저 하는 말이 애국자라고 얘기를 해요. 진짜 제일 먼저 하는 애국자시네. 사실은 우리나라의 재산이 인-, 사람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사람이 굉장히 똑똑한 재산인데 사람이 안 나오면은 굉장히 좀 허망하죠. 특히 이제 이런 지역에서는. 그래서 일단은 산모를 보면 반가워요.
일단 반갑고 그리고 고맙고, 그래서 그냥 없던 마음도 생겨서 조금 말도 더 잘해주고 싶고 혹시 뭐 불편한 거 있, 있으면 좀 더 해주고 싶고 그런 마음이 생겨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청양의료원에서 우리 마을로 찾아가는 의료원을 열어주는 날입니다. 몸이 아파 진찰이 필요한 분들은 지금 마을회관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청양에서도 고령층이 많이 거주하는 오지마을 남양면. 이곳에 반가운 의료진들이 왔습니다. 청양군과 보건의료원이 함께 마련한 찾아가는 의료원이 열렸는데요. 일찌감치 번호표를 받고 대기해야 할 만큼 큰 인기입니다.
보건소 가려면은 한 삼십 분은 걸어가야 돼. 그랬다가 또 거기서 볼일 보고 집에 오면 또 버스 타고 집에 오야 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우리 마을에서 오니까 가족적인 분위기고 병 있던 사람도 나았을 것 같아요.
지금 제일 불편한 게 허리 아프신 거야? 그 엉치 아픈 거 오늘 제가 치료해 줄 테니까 침을 맞아도 되고 물리치료를 해도 돼요. 제가 거기 오늘 안 아프게 이렇게 근육 이완제 진통제 하나 놔줄 테니까 그거 맞으시고.
아파도 병원에 쉽게 올 수 없는 주민들을 위해 한 달에 여섯 번씩 오지마을을 찾는다고요. 김 원장의 추진력으로 시작된 찾아가는 의료원은 올해로 사 년째 이어지고 있답니다.
이렇게 취약한 지역에서 그 우리가 생각했을 때 공공의료가 할 게 뭐냐. 그러면 이제 이렇게 기본적인 서비스, 기본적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게 공공의료가 할 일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찾아가는 의료원 사업을 이제 해오고 있죠.
김 원장의 진심에 의료진들도 뜻을 함께하고 있는데요. 병원을 벗어나 진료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주민들을 생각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농사일 많이 하고 밭일 하시다 보니까 허리하고 무릎하고 어깨하고 이런 데가 제일 많이 불편하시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바깥으로 다니는 데는 의료원으로 오기가 이제 어려운 지역인 경우가 많아서 제가 이렇게 치료를 해드리고 이제 조금 더 주기적으로 치료가 필요해도 이제 다시 내원 못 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 한 번 나왔을 때 최대한의 치료를 해드리려고는 하는 편이에요.
물리치료가 필요한 어르신들은 진료버스에 올랐습니다. 덕분에 집 근처에서 편리하게 치료를 받는 어르신들, 먼 길 마다하지 않고 달려와준 의료진들이 고맙기만 합니다.
바빠서 병원에 갈 새도 없어. 계속 고추 따고 이것저것 하다 보면 진짜 이렇게 오늘 하루만 해도 너무 고맙고 감사하죠. 이렇게 와 주셔서요. 우리 시골 사람 위해서 얼마나 편리하게 잘해주셔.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병원이랑은 다르게 어, 지역 주민들의 삶의 현장에서 뛴다는 게 정말 뜻깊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지역 주민들 분들께서도 엄청 어, 고마워하시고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앞으로 다른 지역 주민분들께서도 이러한 다른 혜택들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동네 하나가 어린아이 하나를 키운다고 했는데 이런 지금 상황에서는 어, 노인 하나를 돌보기 위해서 동네 하나가 노인을 돌보는 그런 서비스가 만들어져야지 되거든요. 자체적으로 건강 공동체를 구성을 할 수 있도록 지-, 저희가 조금 역할을 도와드리는 거예요.
진료가 끝나가는 시간, 주민들을 진찰하느라 진을 뺀 김 원장님, 곤히 잠이 들었네요.
어려워서 힘들어. 힘들어. 좋아서 그래요? 좋아서 그래요? 아이고. 예, 딸이요. 나 딸도 없어. 아들만 둘이요. 아이, 따님이냐고 물어보니까 딸이라겠지. 딸이 맞죠. 딸이 맞죠. 그럼 딸이지.
어르신들의 따뜻한 격려 속에 진료를 마친 의료진들, 홀가분하게 철수에 나섭니다. 퇴근 후 작업복으로 갈아입은 김상경 원장. 텃밭의 채소들이 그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퇴근 후 갖는 유일한 취미생활이라고요.
한 팔월 초, 칠월 말서부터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한 다섯 번 정도 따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많이 따가지고 많이 땄고 이제 이게 막 거의 마지막 물이거든요. 이제 그 한 물, 두 물, 세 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 동네 어르신들이. 특별히 여기에 무슨 뭐 위락시설이라든지 뭐 그런 이 촌이기 때문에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농사를 짓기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는 굉장히 재밌었어요, 농사가. 그런데 이것도 그렇게 아마추어가 하기는 굉장히 쉽지 않더라고요. 오케이, 가자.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콜리, 가자. 가.
아내와 자녀들이 해외에 살고 있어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은 김상경 원장. 반려견들과 산책을 하는 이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평온한 시간입니다.
뭐 좀 적적할 때가 많이 있고 이제 혼자 이렇게 밥 먹고 할 때가 좀 많이 적적한데 그래도 다행히 바로 그 아랫집에 이웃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그냥 뭐 적적하지만 그냥 참고 살고 있습니다. <laughs> 또 제가 이런 일을 하니까 가족들도 굉장히 응원도 많이 해주고, 아, 뭐 잘 해봐라, 말년에 어쨌든 뭐 좋은 일이고 괜찮은 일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밭에서 방금 수확한 참외와 고추를 맑은 물에 헹굽니다. 혼자 먹기에는 다소 많아 보이는 양. 양손에 가득 들고 어딘가로 향하는데요.
이거 명희 씨 이거 참외 딴 거야. 예, 저녁 먹고 그 콩국수 했다면서.
네네.
그래서 그거 먹고 이제 참외 디저트로 먹고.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앉으세요.
그래요.
네.
예.
친하게 지내는 이웃집에서 저녁까지 함께합니다.
겉절이 밤새 네, 했습니다.
겉절이 새로 담았어요? 밤새.
아, 녹음에만 좀.
아유, 역시 겉절이가 너무 맛있네요.
세종 조치원에서 태어나 대전과 홍성에서 오랫동안 산부인과 전문의로 일해온 김상경 원장. 아무런 연고도 없는 청양에는 어떻게 오게 된 걸까요?
청양에 와서 살 줄은 꿈에도 생각을 안 했는데, 그 홍성에 와서 이제 진료를 하다 보니까 청양에서 자꾸 환자들이 오시는 거예요. 오는데 사실은 이렇게 막 대단한 병을 갖고 오시는 것도 아니고 간단한 건데, 이분들이 청양에 이렇게 홍성에 오면은 택시를 대절을 해가지고 와서, 그때는 단순하게 내가 아, 여기 있는 것보다는 청양에 가서 있는 게 내가 좀 필요한 의사가 될 것 같다.
마을의 분들이 진짜 새벽부터 오셔서 뭐 이제 접수하고 기다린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번호표 뭐 새벽에 진짜 뭐 두 시 반 그런 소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얘기 들으면서 아, 원장님 오시면서 정말 많이 보건의료원이 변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청양살이 육 년 차. 처음엔 청양의 의료를 위해 왔지만 청양의 넉넉한 인심에 반해 성공적인 정착 생활을 이어갑니다.
다음 날 아침.
하고 계시다고 말씀을 드렸고.
아침부터 긴급 회의가 열린 듯한데요.
한방과 거기 이제
보건의료원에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걸까요?
또 어제 뭐 다른 데 직원이 있다가 이제 뭐 두 명이 이제 먼저 다른 데로 이제 시험을 봐서 그 뭐 우리는 그걸 채우려고 하면 그 다음 해에 채워지니까 공백이 일 년이 생기는 거예요.
네, 예, 두 명이라면서. 그렇죠.
이게 없는 인력에다가 그런 게 자꾸 생기면은
여느 농촌이 그렇듯 청양보건의료원도 의료 인력 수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도시에 비해 열악한 환경 탓에 이곳에 머물겠다는 의사가 많지 않습니다.
이제 제일 문제는 여기서 지금 진료 과장이 뭐 그날 쉰다든지 휴, 뭐 휴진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그냥 공백이 생겨버리는 거예요. 그걸 대체할 수 있는 인력이 없는 거예요. 그 그래서 이제 여기 가급적이면 정형외과도 그렇고 내과도 그렇고 별로 그 과장들이 쉬지를 않아요.
점심시간. 김 원장이 한방과장을 데리고 단골 식당으로 향합니다. 오늘의 메뉴는 뜨끈한 어죽. 이른 아침부터 환자들을 돌보느라 힘쓴 후배를 위한 맞춤형 메뉴입니다. 이 년 전부터 청양의료원에서 공보의로 근무 중인 김진욱 과장. 어르신들에게 인기가 대단하다고요.
요즘도 그 김진욱 선생님 그 한방 진료하려고 하면 다섯 시 반에 와, 여섯 시 반에 와, 몇 시에 와, 사람들?
네. 네, 여섯 시에 열리면 들어가셔가지고 번호표 뽑고, 네.
그래, 번호표를 뽑고,
이제 집이 가까우시면 집에 가셔가지고 식사하고 아침에 접수하는 시간에 맞춰서 오시거나 아니면 계속 그냥 기다리시거나, 네, 의료원 그 밑에 대기실에서 기다리시더라고요.
어, 기다리시거나. 음. 음.
어떻게 보면 제가 어린 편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손자처럼 이렇게 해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더 이렇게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사실은 누가 알아주는 것처럼 아름다운 일이 없거든. 신이 나는 일이 없고, 그냥 묵묵히 하는데 그걸 남이 알아주고, 우리한테는 진짜 대단히 김진욱 선생님 고마운 사람이지.
식사 후 가까이 있는 오봉산으로 산책을 나섭니다. 청양 읍내가 한눈에 보이는 전망대에 올라 김 원장이 운을 떼는데요.
나랑 같이 찾아가는 의료원 한 지도 삼 년 됐고 내년 사월에 제대를 하는데 저 여기 주민들이 김진욱 선생을 원하고 있잖아.
네. 네.
응? 새, 오픈런을 하고 새벽 뭐 세 시 반, 두 시 반, 다섯 시부터 와가지고 하고 있고, 그래서 이 마을 주민들이 김진욱 선생 제대할까 봐 막 겁내한다고.
네.
김진욱 선생이 살기는 조금 어려울지 몰라도 그래도 뭐 촌, 촌도 괜찮아. 뭐 도시에서만 있는 것보다는. 그래서 촌에서도 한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삼 년 동안 갈고 닦아 놓았잖아. 그러니까 팬이 일단 많이 있잖아. 그러니까 훨씬 쉬운 거지. 그래서 제안을 하니까 한번 깊이 생각을 해보고, 응? 할 수 있으면은 하는 것도 좋아. 응?
제가 한번 긍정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있는 분들도 그런 혜택을 한번 보는 것도 청양군도 좋고, 그 다음에 여기 청양군 주민도 좋고, 윈윈윈이잖아. 한 칠 년 동안 저렇게 착실하고 실력 있는 의사는 처음 봤어요. 그래서 저희도 잡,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막 그게 국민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저 그냥 떠나면은 할머니, 할아버지들 우시는 분 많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날 오후 김상경 원장이 어디론가 바삐 이동하는데요. 청양읍에서 차로 십 분 정도 떨어져 있는 비봉면을 찾았습니다. 간호사들과 함께 이곳엔 무슨 일로 왔을까요?
정기적으로 방문하는 환자가 있는데 오늘 그 집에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이 그 유방암에 걸리셨는데 가슴에서 자꾸 진물도 나고 그래서 가서 드레싱도 좀 해줘야 되고 또 많이 피를 흘리기 때문에 빈혈이 있는지 그것도 체크도 해드려야 되고 어 그래서 저희 거기 가는 길입니다. 아드님 안녕하세요. 네. 저기 어디 갔다 오시는 것 같네? 마트? 예. 예. 이거 잡고 일어나?
그렇죠.
예. 잘 지내셨어?
아유, 그날이 그날이요.
그날이 그날이요. 아, 지금 계속 나와가지고.
거동이 불편한 중증 환자들이 병원이나 시설 대신 집에서도 진료를 받을 수 있는 재택의료 시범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환자와 가족들에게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 찾아가는 의료원은 이런 분은 못 오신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그 사각지대를 없애려고 이제 이것까지 하는 거죠.
기다리려니까 어렵네요.
힘들어도 어제 죽은 사람보다는 오늘 살아있는 사람이 강자야. 힘들어도. 뭐 노래도 불러줄 수 있고, 엄마가 뭐 원하는 다리도 좀 주물러 줄 수 있고, 와서 멀뚱멀뚱 쳐다보지 말고 이렇게 다리도 좀 주물러 주고 어깨도 좀 이렇게 주물러 주시고. 아드님 훌륭하셔 진짜. 예? 예.
조심해요. 고마워요.
의료원 상황이 좋아지고는 있지만 아직 개선할 점이 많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아까 우리가 앞에 섰던 데거든요. 여기가 지금 정면에서 들어온 거고.
비좁은 응급실을 더 넓게 보강하고 투석 환자들을 위한 투석실도 만들 계획인데요.
그건 이제 투석실 다 있잖아요. 대도시에 가고 다, 다 있는 거고 응급실 어떤 병원을 가도 다 있는 건데 여기서 이제 우리 청양 군민들은 그걸 못 받고 있는 걸 받게 해주는 거지 이걸 다시 뭐를 더 해주는 거는 아니에요. 그래, 그런 의미에서 이거는 기본적으로 필수 의료이기 때문에 해야 된다. 그리고 반드시 해줘야 된다.
단지 지역에 산다는 이유만으로 아파도 참아야 하고 병원에 가기 쉽지 않았던 사람들.
까맣게 보이는 거 있죠? 그게 물이에요. 양수. 그러니까 지금 이 전체가 이렇게 자궁 속에서 눈과도 뭐 거의 뚜렷하진 않지만은 여기가 눈 쪽에.
김상경 원장은 이들이 당연한 권리를 되찾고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이 아기가 항상 청양의료원이 이렇게 굉장히 좋아지면서 정말 주민들의 일상이 변했습니다. 아, 우리 청양에서는 의료원이 있기 때문에 살만하다. 그래서 아, 앞으로 청양에서 오래오래 살고 싶다. 지금 제가 의료원에 와서 근 칠 년간 그 청양군 그 군민들의 건강을 보살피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그래서 지금 주민들한테 많은 신뢰도 얻었고 많은 믿음도 주시고 또 격려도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앞으로 조금 더 그 의료 서비스 혜택을 더 드리기 위해서 저도 끝까지 노력을 많이 할 것이고 오래도록 있으면서 그런 의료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도록 그 약속드리겠습니다.